그래서 아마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발견하고 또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도 발견한다면 그것들을 알리는 방법에는 아까 이런 방법들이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 어찌됐든 우리에게 새로운 미래가 펼쳐졌으니까 그 미래 사람에서 찾으십시오. 만남에서 찾으십시오. 오늘 만났을 때 내 멘토님, 옆 멘토님 관계없이 여러분들 소통하시고 괴롭히세요. 페이스북 가서 그렇게 소통하다 보면 그 사람이 기억되기 시작하고 그 사람이 관심 생기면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앞길이 열릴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진 뭐하러 띄워놓? 됐다. 네, 반갑습니다. 4년 동안 물을 꾸준하게 줘야 됩니다. 그러면 4년 후에 씨에서 싹이 터요. 정말 4년 후에. 싹이 튼 순간부터 90일 동안 대나무는 20m가 자랍니다. 그 4년 동안 대나무 싹을 틔우는 농부의 마음은 땅 속에서 그 싹이 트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믿는 거죠. 그런 결과가 올 거라고. 물론 대나무는 4년 후에 싹이 튼다는 시점에 대한 보상이 있는 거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의 삶을 살아가면서 과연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가를 한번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제가 여기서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매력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 왜? 일단 우리 스펙은 평범하잖아요. 그쵸? 스펙이 평범하니까 어때요? 매력 있는 걸 찾아야죠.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뭐냐고. 잃을 게 없는데 왜 많은 것을 가진 사람처럼 움츠리느냐? 왜 많은 걸 사서 걱정하고 젊고 미래가 충분하고 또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별로 없어요. 그쵸? 그것이 뭐 남한테 얘기할 수 있는 나만의 매력이 됐든 뭐가 됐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좀 더 과감하고 좀 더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뭐 스펙이 좋게 하려면 다시 대학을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기에는 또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본인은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인정을 하고 일단 목표를 정하고, 목표를 정한 다음에는 그 목표를 향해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하는 거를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부럽습니다. 젊으면 돈을 주고 살 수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에게는 어마어마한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뭐든지 할 수 있는 그 같은 가능성이 열려 있잖아요. 저는 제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다시 여러분 시절 돌아갈 수 있다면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말 젊음이라고 소중한 것이고요. 여러분들 너무 취업, 취직 뭐 그런 것에 구애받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대부분 중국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는데 저는 이제 앞으로 한 10년만 지나면 여러분들 다 영어 공부하잖아요. 여러분들 다 토익 그 점수가 스펙에 들어가죠. 10년 이후에는 중국어 점수, HSK가 그 등급의 한 축으로 차지하는 그런 시대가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해서 좀 더 많은 관심 갖고 앞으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준비해 나가시면 꼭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진정성입니다. 오늘 제 강의가 어떻게 마음에 좀 드십니까?
네.
근데 이 왜 이렇게 마음에 드냐면 제가 일어났던 이야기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걸어갔던 길을 여러분한테 이야기해 드리기 때문입니다. 바로 진정성이거든요. 여러분들이 갖춰야 될 세 가지 명심하시고 앞으로 이제 사회에 나가셔서 멋진 재목이 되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긴다고 하지만 사실 딱 봤을 때 스펙이 좋은 사람이 조금 더 끌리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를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스페셜티가 있어야 돼요. 자기만 할 수 있는 거. 세상에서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자기만의 그런 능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웃고 아무리 뭐 친절하고 아무리 인사를 잘, 아무리 옷을 잘 입어도 그 사람이 잘할 수 있는 것을 사람들은 제일 먼저 봐요. 여러분들은 유능해야 돼요. 일을 잘해야 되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를 끝없이 갈고 닦아야 돼요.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생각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느낌을 가졌습니다.